네. <clears throat> 구백이십사 번 볼게요. 구백이십사 번은 뭐 수열 일, 이, 삼, 사라는 게 이거죠. 난 저는 엄청 많이 써놨는데 이 문제 설명은 좀 많이 쓰는 게 좋아서. 자, 일, 이, 삼, 사 쭉 갔습니다. 이십하고 뭐 뒤에 점점 더 있죠, 이거. 알겠죠? 이십에서 내가 멈춰놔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뭐 점점점 더 있어 쭉쭉 가는 거예요. 자연수, 자연수열 쭉 가는 건데 이때 내가 첫 번째 시행에서는 이 수열의 홀수번만 택한다. 그럼 첫 번째 이제 한 번 시행하면은 한 번 시행하니까 어떻게 할까요? 한 번 시행, 한 번 뭐 일 이렇게 한 번 시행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홀수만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홀수가 뭐예요? 일, 삼 이렇게 홀수만 빼내온다 이거죠. 한 번 시행했을 때 십오, 십칠 이렇게 홀수만 빼내온답니다. 그러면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행에서는 첫 번째 시행에서 한 거에 또 홀수항만 하면 돼요. 두 번째 시행은 얘의 홀수항 일, 오, 이제 홀수항. 이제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 삼, 칠 그 홀수항만 일 항, 삼 항, 오 항, 그 다음에 이렇게 홀수항만 이렇게 쭉쭉쭉 또 있는 거죠. 홀수항 꺼내왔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시행, 이게 쭉쭉 한단 말이에요. 세 번째 시행도 하고 뭐 계속 하는 거야. 세 번째 시행 일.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러니까 다섯 번째니까 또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 쭉쭉 가잖아요. 이게 가는데 보니까 이제 막 뽑아내요. 뽑아냈을 때 원하는 게 일곱 번째 시행에서의 수열의 삼 항 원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계속 홀수 번째만 뽑으니까 확실한 건 뭐야? 일. 제일 처음에 시작은 첫 번째 항은 계속 일 뽑히는 거죠. 홀수 번째에 처음에 홀수라는 게 처음에 일이니까 일 항은 계속 뽑혀간단 말이야. 일 항은 계속 뽑혀가요. 뽑혀가서 그럼 일곱 번째 시행에서도 일은 살아있단 말이야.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첫 항은 찾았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한 번 시행했을 때는 요 차이가 이죠. 두 번 시행했을 때는 차이가 사. 여기 보면 차이가 이, 이, 이 계속 난단 말이야. 차이가 이, 차이가 이, 이 차이가 계속 나는 이건데 사실 그러니까 공차가 이라고 등차 수열인데 공차가 이죠. 두 번 시행하면은 뭐야? 이게 사죠. 사, 사, 사 가는데 세 번 시행하면은 차이가 팔이죠. 팔, 팔 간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한 번 시행하면 이, 두 번 시행하면 사, 세 번 시행하면 팔. 이게 뭐예요? 이의 일 제곱, 두 번 시행하면 이의 이 제곱, 세 번 시행하면 이의 삼 제곱이죠. 그러면 우리가 보려고 하는 일곱 번째 시행을 하면은 두 공차가 얼마나 되겠어요? 이의 칠 제곱이 공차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다음번 가려면은 더하기 이의 칠 제곱을 한다는 거죠. 그죠? 이의 칠 제곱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일 더하기 이의 칠, 이게 이 항이고 문제에서 삼 항, 그래도 너무 큰 거 안 하고 삼 항이네요. 삼 항 하려면 또 일곱 번째 시행에서의 저기 뭐야 공차인 이의 칠 제곱을 더해주는 거지. 또 이의 칠 제곱 더해준다. 그러면은 삼항이 일 더하기 이의 칠 제곱에 더하기 이의 칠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삼항. 이 문제 답이 이거예요. 얘는 규칙성을 찾아가는 문제죠. 한 번 시행하면은 어, 차이가 이씩 나다가 두 번 시행하면 사씩, 세 번 시행하면 팔씩, 아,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이니까 일곱 번째는 이의 칠 제곱씩 차이가 난다. 그죠? 그러면 답이 삼항은 요거 이의 칠 제곱 두 번 더하니까 일 더하기 이의 칠 제곱이 백이십팔이거든요. 백이십팔 더하기 백이십팔이니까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칠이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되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구백이십사 다음에 이제 상문제 쭉 보면 구백이십팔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구백이십팔 번 보는데 여러분들 생각보다 삼각함수 쪽도 그렇고 특히 수열 쪽에서도 그렇고 절대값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절대값에 대해서 이제 쭉 지금 계속 상문제에도 있어서 볼 건데, 자, 일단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는 영이다 이거죠. 근데 여러분 절대값은 기본적으로 뭐야? 절대값이 절대값에는 그냥 그거죠. 뭐예요 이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 양수일 때나 영일 때는 그대로 나오죠. 근데 영보다 작을 때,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 어쨌든 부호를 다 플러스로 바꿔주는 거지. 그러니까 뭐 절대값 삼은 삼으로 나오고 절대값 영은 영 그대로 나오죠. 양수나 영은 그대로 나오고 음수는 마이너스 붙어서 뭐 플러스로 나온다. 사실 이제 수열 쪽에서는 음수도 플러스로 나온다. 요거거든요. 양수 영은 그대로 음수는 양수로 바꿔서 나온다. 뭐 이런 거예요. 양수로 바꿔서 나온다. 그게 기본 절대값 성질인데 그거랑 합쳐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 문제 시작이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이 영이랍니다. 얘는 뭐 이 문제에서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공차가 양수랍니다. 일단 여기 에이엔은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인데 문제에서 알아야 되는 게 공차가 양수다. 이거 문제에서 당연히 중요한가 보죠. 이게 공차가 양수다까지 왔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예를 해보면은 에이 육은 a 플러스 오디고 에이 팔은 a 플러스 칠디죠. 얘가 영이다. 그럼 계산을 해보면은 이 에이 플러스 십이 디가 영입니다. 그러면 얘가 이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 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 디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나왔습니다. 나오고 이제 그러면 나를 볼게요. 이게 가죠. 가는 요만큼 얻었어. 그럼 나에서는 뭐냐면 절대값 얘기가 나와요. 나에서 절대값 왜 이러는 거야? 음, 절대값 에이 육 육은 절대값 에이 칠 더하기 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이것도 하는 거죠. 뭐 에이 육은 어떻게 돼? 우리 이렇게 일반항 찾아놨으니까 a 플러스 오디의 절대값, 얘는 a 플러스 육디의 절대값은 더하기 이랑 같다. 이렇게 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까 위에서 얻어놓은 거 뭐였어요? a는 마이너스 육디다 나왔죠. a가 마이너스 육디니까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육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d가 되는 거고, a가 마이너스 육디 대입하면은 이거 여기 뭐죠? 영이죠, 영. 얘가 절대값 영. 그러니까 그냥 영이잖아요. 영. 그리고 뒤에 더하기 이다. 그 말은 a가 마이너스 육디이므로 얘가 그냥 이가 됩니다. 오케이? 알겠나요? 그러면 자, 절대값 마이너스 d는 이다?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d 하면 얘는 그냥 d가 뭐야? d가 이라는 거죠. 알겠나? d가 이다 나와요. 그럼 d가 이면은 우리 이제 뭐야? a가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그럼 이제 마지막 계산해 보면은 물어보는 게 에이 삼을 구한다. 왜? 그럼 요거 가지고 뭐가 되죠 이게? 얘네 가지고 에이엔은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이 이렇게죠. 여기서 에이 삼은 무엇인가? 에이 삼은 뭐 계산하면은 에이 삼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니까 답이 마이너스 팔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팔. 자, 요렇게입니다. 구백이십팔 번이 요렇게 다음 페이지 걸 그랬나? 어쨌든 요렇게 가보세요. 요렇게 갑니다. 네, 됐어요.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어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구백삼십이 번 볼게요. 구백삼십이 번은 집합 에이비가 있습니다. 자, 집합 A는 뭐냐면 어, 에이엔 바 에이엔은 이엔이다. 그래서 n은 자연수. 이거 조건 제시법 기억날려나? <clears throat> 얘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번 구해볼까요? n은 자연수니까 n은 일, n이 일이라고 하면은 에이 일은 이, 이라고 하면은 에이 이는 사, 에이 삼은 육, 에이 사는 팔 이렇게 쭉쭉 갈 거 아니에요. 이의 배수로. 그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조건 제시법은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엔, 그, 에이엔들, 그러니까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엔, 에이엔 값들이, 항들이 원소가 됩니다. 얘가 조건 제시법이 얘가 조건이고 조건을 만족시키는 얘가, 얘가 원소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집합 A의 원소는 뭐가 될까요? 음, n은 자연수를 대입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항들이 뭐냐면 이, 사, 육, 팔 해서 짝수들이었어요. 이, 사, 육, 팔, 십 짝수, 육, 팔, 십 해서 뭡니까? 짝수죠, 짝수.
짝수들의 집합이었어요. A. 그 다음에 B를 봅시다. B는 또 어떻게 나오냐면 얘는 원소 나, 아, 조건 제시법으로 비엔이 나오고 비엔인데 얘는 비엔이 삼 엔 플러스 일이랍니다. 여기서도 뭐 n은 자연수. 자연수 나왔어요. 그럼 얘도 조건 제시법을 잘 따져보면은, 자, n은 자연수니까 n에 일, 이, 삼, 사를 쭉 넣어보는 거야. 넣어보면은 얘도 비일은 뭡니까? 일 대입하면 사, 이 대입하면은 칠, 삼 대입하면은 구, 십, 사 대입하면은 <clears throat> 십이, 십삼이고 뭐 오 대입하면은 십오, 십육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럼 B도 구해보면은, 자, 이제 원소를 다 적어보면 뭐 사, 칠, 십, 십삼, 뭐 십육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얘는 삼씩 늘어나는 거죠. 삼씩 늘어나서 그러면 넘어가면 뭐 삼십 넘어 뭐 이십이 이렇게 하고 뭐 쭉쭉 갈 거예요. 얘는 뭐 홀수, 짝수 이런 거라고 볼 수는 없죠. 어쨌든 이런 숫자예요. 사부터 시작해서 삼씩 커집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이제 쭉쭉 넘어가는 건데 <clears throat> 이제 봅시다. 이거 얘가 문제에서 원하는 얘네 두 개가 겹치는 거야. 자, 마지막에 원하는 게 A, 이 저거 뭐 저거 놔두죠. 이거 A랑 원하는 게, 자, A, 이런 A랑 이런 B의 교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교집합 겹치는 거. 그럼 교집합 찾아보면은 A 교집합 B 겹치는 거죠. 이게 보니까 이, 사, 사 겹치죠. 사 처음으로 사 겹치고 그 다음 뭐 있나 사하고 십 겹치고 십이죠. 그러니까 사실 얘가 짝수니까 짝수랑 겹치는 거. 그러니까 요 중에서 요 중에서 짝수인 애들, 짝수인 애들 보면 돼. 그러면 십하고 십육하고 십육하고 그 다음에 이십이하고 이렇게 있겠죠. 제가 요 정도만 해놨어요. 해놨는데, 자, 요거 어떻게 돼요? 우리 A 교집합 B를 천천히 다 따져보니까 얘는 첫 항이 사고 첫 항이 사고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인 거죠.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 괜찮나요? 이렇게? 음, 이렇게 돼요. 이게 사실 어 이게 등차 수열인지 어떻게 아는가 하잖아요. 얘는 보면은 에이엔 자체가 플러스 이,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있고, 얘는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있거든요. 이게 음, 그럼 등차 수열끼리 겹치는 건 어차피 같은 이랑 삼 해서 이제 육씩 커지는 최소 공배수로 더해지는 건데, 어쨌든 등차 수열 등차 수열로 겹치는 거 찾으면은 더하기끼리 겹치는 거면은 이제 뭐 이렇게 더하기 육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쉽게 여러분들이 나처럼 저처럼 지금 직접 찾아봤을 때 어, 찾아보니까 사, 십, 십육, 이십이 더 찾아볼 수도 있죠. 했을 때 아, 얘는 사에서 시작해서 플러스 육십 대는 등차 수열이구나. 해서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는 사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육, 요 수열, 요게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A 교집합 B를 수열로 생각했을 때 일반항이 요거란 말이에요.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가 이제 얘가 씨엔, 어, 문제에서 걔를 씨엔이라고 했네. 씨엔이라고 했을 때 이 씨엔이 처음으로 세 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계산해 봐야 돼요. n이 일, 이, 삼, 사 하다가 처음으로 세 자리 자연수 되는 거. 한 십 하면 부족하지. 십오 정도 해보면 n이 십오라고 해봅시다. 그러니까 씨 십오를 찾아보면은 십오 대입하면 십사에 십사에 육 하면은 어떻게 되나? 육, 사, 이, 팔십사에 팔십팔이거든요. 좀 더 크게 n이 십육이라고 보면 씨 십육, 십육이 어, 사 더하기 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구십, 구십사 아직 부족하죠. n은 십칠, 씨 십칠 이거겠네. 그러면 사 더하기 십칠 넣으면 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구십육에 사를 더하면 백. 딱 되네. 이게 처음으로 되네요. 처음으로 백이다. 아, 그래서 이 문제 답은 처음으로 세 자리 자연수가 되는 n값을 구하시오. 해서 십칠. 답이 십칠이거든요. 음, 전 이렇게 직접 계산을 했어요. 했는데 자, 이제 요 정도 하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coughs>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사실 세 자리 자연수는 뭐예요? 세 자리 자연수라는 거는 얘가 세 자리 자연수다. 그거를 부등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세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하면 부등식으로 어떻게 될까요? 세 자리 자연수는 최소 뭐예요? 최소. 최소가 백이죠. 그러니까 세 자리 자연수라는 게 백 이상이에요. 사실 세 자리 자연수라는 거는 백 이상이다. 이렇게 부등식을 찾고도 할 수 있어요. 알겠나요? 세 자리 자연수라는 거는 오씨, 얘가 세 자리 자연수라는 거는 이렇게 백 이상이다. 이렇게 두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세 자리 자연수는 최소가 백이니까. 요 백 이상이다 계신, 계산하면은 처음 나오는 n이 어, 십칠인 거예요. 어, 그렇게 됐습니다. 구백삼십이 번. 네, 이렇게 해보고 세 개 있죠. 일단 보자. 일단 요 정도 하겠습니다.